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딘디입니다. 요즘 자켓, 코트, 패딩 등 따뜻한 아우터 많이 찾으시죠? 지금까지 국내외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을 많이 소개했던 터라 이번 영상은 쇼핑몰 제품 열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가격대는 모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부터 한겨울까지 입기 좋은 아우터도 있고 초겨울에 멋내기 좋은 제품들도 가져와 봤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쇼핑몰은 바로 위드윤입니다. 딘터뷰에서도 소개해드렸었는데 백오십 초중반 키장녀들을 위한 쇼핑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이상 롱기장 제품들도 많이 나와서 저도 애용하고 있답니다. 두 가지 롱코트 소개해드릴게요. 위드윤에서만 만날 수 있는 메이드 제품입니다. 시그니처 체크코트이고요. 모카 베이지 색상 소장했어요. 심플한 싱글 코트이지만 헤링본 짜임의 빈티지한 조직감이 돋보여요. 울 구십 이중지 원단으로 따뜻한 보온성까지 지녔고요. 원단 자체가 힘이 느껴지고 톡톡하답니다. 꼼꼼한 안감 처리로 착용감도 좋고 정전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핸드메이드 봉제로 퀄리티 정말 좋답니다. 소매를 롤업하면 폴리 안감이 보이지 않고 단색 원단이 보여서 더 좋더라고요. 이런 디테일까지 꼼꼼하게 신경 쓴 티가 나고요. 소매와 품을 넉넉하게 제작해서 안에 많이 껴입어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맨 처음 단추를 제외하고 히든 버튼으로 제작되어 미니멀해요. 오묘한 색감으로 베이지나 아이보리 등 뉴트럴 톤 코디의 제격이고요. 네이비나 블랙이 질린 분들을 위한 카키 브라운도 준비되어 있어요. 백오십오 인분들을 위한 숏기장, 백육십오 인분들을 위한 롱기장으로 세분화되어 자신의 체구와 체격에 맞는 코트를 고를 수 있답니다. 위드윤에서 자체 제작한 카멜 코트도 소개해드릴게요. 제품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울 팔십, 카멜 십 혼방 소재로 고급스럽게 제작된 핸드메이드 롱 더블 코트예요. 카멜은 낙타털로 막스마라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소재가 거칠지 않고 정말 부드럽고 따뜻해요. double breasted 디자인이라 클래식한 매력도 있고요. 완전 두껍진 않지만 보온성이 좋아서 안에 많이 껴입으면 겨울에도 입을 수 있어요.
붉은기 없는 buttery한 베이지 컬러로 차분하고 감성적이고요. 체크 코트와 마찬가지로 넉넉한 소매와 어깨 라인 덕분에 안에 경량 패딩이나 베스트를 입어도 낑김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 앞쪽에 플랩 포켓도 확인할 수 있고요. 베이지와 브라운, 블랙 총 세 가지 컬러 나왔습니다. 역시 모두를 위한 숏, 롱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사실 코트는 기장이 애매하면 전체적인 핏이 망가지기 마련인데 딱 예쁜 기장이라 마음에 드실 거예요. 스웨트 조거 팬츠 입고 스니커즈 신은 다음에 비니 쓰고 캐주얼하게 연출하셔도 좋답니다. 다음은 깔끔 세련의 정석 르브제의 세 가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대학생뿐만 아니라 직장인도 많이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르브제의 자체 제작 제품들도 눈여겨볼 만하답니다. 첫 번째는 매 시즌 베스트셀러인 르브제의 자체 제작 아이템 해리 자켓입니다. 십만 원 후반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인스타그램에서 티저 이미지 보고 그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샘플 빌려왔습니다. 심플한 쓰리 버튼에 살짝 여유 있는 핏으로 유행 없이 timeless로 입을 수 있고요. 클래식한 헤링본 소재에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감이 돋보이는 자켓으로 울이 팔십 퍼센트 함유되어 있답니다. 소매를 걷어 입으면 스트라이프 패턴의 코트 난감이 보이고요. 르브제 로고 각인이 들어간 솥불 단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가슴 부분 포켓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너무 루즈한 핏이 아니라 체구가 작은 분들도 예쁘게 입을 수 있답니다. 안에 두둑히 껴입는다면 초겨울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어요. 지금 오픈 기념으로 십 퍼센트 할인도 들어가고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는 겨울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패딩 자켓이에요. 사실 너무 빵빵하고 스포티한 제품은 코디에 제약이 많아 저도 잘 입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춥지 않은 겨울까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퀼팅 벨트 패딩 가져왔습니다. 십일만 원대로 가격도 정말 좋고요. 가성비 좋고 가벼운 패딩으로 데님, 브라운 부츠 궁합도 너무 좋고 빈티지한 패턴의 스커트나 원피스 입고 니트 스타킹에 스니커즈 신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깔끔한 카라가 있고 카라 깃을 세워서 하이넥 스타일로 입을 수 있답니다. 또 탈부착 가능한 벨트로 여러 가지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어요. 지퍼로 간편하게 오픈 클로징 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는 울 팔십, 앙고라 이십 소재로 제작된 뉴스 더블 코트입니다. 탄탄한 울 소재라 퀄리티도 좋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작년 베스트 상품이라 이번에도 판매를 하나 봐요. 남성복 같은 느낌이라 manish하고 딱 각 잡힌 느낌 아시죠? 멋있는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 맨투맨에 청바지 입고 독일군 스니커즈 신은 다음에 뿌띠 머플러로 포인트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롱한 기장감으로 멋스럽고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딱 기본 컬러인 블랙, 네이비, 차콜 입고 저는 차콜 컬러로 착용했어요. 속 단추, 속 주머니까지 신경 쓴 웰메이드 코트랍니다. 그 다음은 심플 베이직한 제품들을 선보이는 더 페이퍼룸이라는 쇼핑몰이에요. 유니크한 디자인의 더플 숏코트, 체크 자켓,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누빔 숏패딩까지 총 세 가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이 자켓 보자마자 꼭 가져와야지! 라고 생각했어요. 몽글몽글하면서도 포근한 부클 소재의 더플 코트 소개해드릴게요. 엄청 두꺼운 소재는 아니라서 지금부터 십일월 말 초겨울까지 착용할 수 있고요. 다른 코디 포인트 없이 이 자켓만 걸쳐도 너무 귀여운 코디가 완성되더라고요. 유니크한 은장 버클과 레더 소재의 잠금 장치가 돋보이죠? 이 디테일 덕분에 소개해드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착용할 때 부하거나 붕 뜬 느낌이 없었고 몸에 예쁘게 잘 맞는 느낌이라 좋았고요. 허리 라인으로 딱 떨어지는 기장감이라 하이 웨이스트 제품과 매치하셔도 좋답니다. 내추럴한 드랍 숄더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울 슬랙스의 스니커즈 조합도 좋고 플리츠 스커트에 니트 타이즈 입고 부츠로 마무리하면 러블리한 코디 완성! 울 팔십 혼방 소재로 겨울까지 따뜻하게 착용 가능한 도톰한 두께의 하운드투스 체크 자켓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입고 빈티지샵 놀러 갔는데 거기 매장 사장님이 명품 브랜드인 줄 알았다며 쇼핑몰 거라고 하니까 완전 놀라시던데요? 그만큼 퀄리티도 좋고 고급진 느낌 뿜뿜 하답니다. 흐물거리지 않는 탄탄한 텍스처이고 싱글 쓰리 버튼으로 깔끔하답니다. 너무 과하지 않은 어깨 패드로 핏을 적당하게 잡아주고요. 그 누구나 데일리 체크 자켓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가을과 겨울하면 딱 생각나는 브라운 톤의 제품으로 청바지와 브라운 로퍼 조합이 최고더라고요. 니트 소재의 장갑이나 목도리로 포인트를 줘보세요.
마지막으로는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휘뚜루 마뚜루 입을 수 있는 라운드 스퀘어 누빔 패딩 소개해드릴게요. 아이보리와 블랙 두 가지로 나왔고 저는 아이보리로 선택을 했고요. 깔끔한 round neck으로 답답하지 않게 착용 가능합니다. 추울 때는 목도리와 함께 한다면 따뜻함이 배가 되는 아이템이에요. 부해 보이지 않는 스퀘어 퀼팅 패턴으로 깔끔하게 착용하기 좋고요. 패딩 안감뿐만 아니라 주머니 속까지 기모 안감 처리가 되어 있어 보드랍고 착용감도 정말 좋답니다. 패딩 밑단 쪽 스트링이 있어서 핏 조절이 가능하고요. 저처럼 코듀로이 팬츠와 코디하셔도 좋지만 기본 데님 팬츠와 입으셔도 깔끔한 겨울룩이 완성됩니다. 마지막 쇼핑몰은 바로 프롬비기닝입니다. 아마 이 쇼핑몰 모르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다양한 자체 제작 제품들을 이번 겨울에 선보였더라고요. 그중 두 가지 제품 선물로 증정받아 소개해드리게 되었어요. 첫 번째는 뿌띠카라 빈티지 체크코트입니다. 이거 보자마자 헉, 바로 내 거다! 라고 생각했던 제품이에요. 우선 소재부터 정말 제 스타일이었어요. hairy하고 입체감이 있는 짜임에 울 블렌드 그린 체크 원단으로 제작되었고요. 몸판 이 온스 누빔 안감으로 따뜻하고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 와인 컬러로 염색 공정을 거친 빈티지한 버튼이 돋보이죠? 뿌띠카라라 세워서 입어도 되겠네요. 어깨 패드도 내장되어 있어서 클래식하면서도 레트로한 느낌도 살렸답니다. 울 스커트나 니트 스커트, 왕리본과 함께 러블리하게 코디하셔도 좋고 크리스마스나 홀리데이 시즌에 찰떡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시크하게 슬랙스나 스트레이트 핏 데님과 함께해도 멋스럽답니다. 너무나도 귀여운 점퍼 디자인의 아우터도 가져왔어요. 브라운, 블랙, 네이비 등 다소 칙칙한 가을, 겨울 코디에 한 줄기 빛이 되어줄 체크 덤블 점퍼예요. hairy한 덤블 원단과 빈티지한 체크 패턴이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요. 몸판에는 삼 온스, 소매에는 이 온스 누빔 안감을 넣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탄탄한 너트 고리 버튼으로 오픈 클로징 할 수 있고요. 아웃 포켓으로 실용성을 더했답니다. 넉넉한 품 하프 기장이고 둥글게 떨어지는 소매 핏이 정말 귀엽답니다. 이 제품은 곰돌이 같은 매력이 있어서 코듀로이 팬츠와 찰떡궁합이더라고요. 너무 뻔하지 않고 튀지 않아서 이런 스타일 없으셨던 분들은 한 번쯤 도전해도 좋을 것 같아요. 컬러는 그린과 브라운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
열 가지 아우터 그리고 함께 매치하면 좋을 제품들도 추천해드렸는데 곧 다가올 겨울에 따뜻하면서도 멋진 코디 완성하셨으면 좋겠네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로 구성된 겨울 하울도 준비 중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